문제는 생각보다 굉장히 응용이 많이 되어 있는 문제입니다. 먼저 임의 실수 x라고 했습니다. 첫 번째 x에 0을 대입해 봅시다. 0, 0 대입하면 좌변은 마이너스 10이 되고 우변은 x자리에 다 0이 들어가니까 a0가 마이너스 10이네요. 그렇다면 a0가 마이너스 10이니까 우리가 요 식은 x의 제곱 더하기 3x 전체를 5제곱 해준 식은 누구와 같아지죠? 여기서부터 같아지는 거죠. 여기까지니까 a1x, a2x 제곱 이런 식으로 a10x의 10. 좌변 한 번 더 봅니다. 이 식은 x로 묶어주면 x 더하기 3의 이 전체의 5제곱이 되니까 x의 5제곱에 x 더하기 3의 5제곱이 되겠죠? 그러면 이 좌변은 최소한 뭔가요? 최소한 5차식이죠. X에 대한 5차식이 되는데 여기 4차식, x에 대한 1차식, 2차식, 3차식, 4차식 계수들이 있나요? 계수들이 다 0이죠. 그렇다면 여기도 0이고 여기도 0이고, 자, a3의 x3, a4의 x의 4, 여기도 다 0, 0이었을 거니까 우변은 결국 누구만 남냐 하면 우변은 a5의 x의 5, 그렇죠. a6의 x의 6, a7의 x의 7 쓰는 김에 마저 씁시다. a8의 x의 8, a9의 x의 9, 자, a10의 x의 10입니다. 자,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x의 5제곱으로 약분들을 쫙 해준다고 하면 이 식은 이렇게 정리되겠네요. X 더하기 3을 5제곱 했을 때 a5, a6의 x, a7의 x제곱, a8의 x의 세제곱, a9의 x의 4제곱, a10의 x의 5제곱. 자, 이 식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를 구해내라 이런 거거든요. 6, 7, 뭐 5도 구하고 6, 7, 8, 9, 10 이런 거 구하라. 자, 스티커 붙이고 위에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이 식을 쭉 쓸게요. 다시 한번 x 더하기 3의 5제곱이라는 식이 a5의 a6x, a7x제곱, a8x의 세제곱, a9x의 4제곱, a10x의 5제곱. 자, 다시 어떤 일을 할까요? x에 0 한번 대입해 봅니다. X에 0을 대입하면 3의 5제곱은 0이 쫙 곱해지면서 a5가 3의 5제곱, a5 clear.
자, 이제 x에 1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? X에 1을 대입하면 4의 5제곱은 a5, 6, 7 이렇게 해서 a10까지 가겠죠? 그렇다면 6, 7, 8, 9, 10이라고 하는 것은 4의 5제곱 마이너스 a의 5인 거니까 여기를 우리가 a라고 크게 써봅시다. 자, 그러면 4 곱하기 a5가 3의 5제곱이었죠. 빼기 이 전체식이 4의 5제곱 마이너스 a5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자, a5라고 하는 건 3의 5제곱이었죠. A5는 3의 5제곱. 이 식은 4 곱하기 3의 5제곱 마이너스 4의 5제곱 마이너스 3의 5제곱입니다. 자, 이런 계산들 여러분들이 잘 마무리해 본다면 5제곱이 여기 여기겠죠. 3의 5제곱이 5개가 있고요. 5 곱하기 3의 5제곱 빼기 4의 5제곱. 이 계산을 마무리해 주면 191이라는 답이 나오고요. 자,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최신의 어떤 경향을 반영하고 있는 문제입니다. 생각보다 많이 복잡해졌고 우리가 주어져 있는 차수를 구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파트 A, 이 부분을 파트 B 두 번의 계산을 반복해야 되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이 꼭 반복해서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